안녕하세요. 보금주택 황준호 팀장입니다. 자, 오늘 보실 곳은 김포 통진면에 있는 제리안 3차 신축빌라입니다. 자, 현관 지금 보시는 현관 보기 전에 엘리베이터 체크하셨죠? 그리고 현관문 지금 체크하셨고요. 그리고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안으로 들어와서 오른편입니다. 자, 거실 욕실이 있고요. 벽면은 아이보리 색상으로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색상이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그리고 긴 선반, 코너 선반, 그리고 줄눈 시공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자, 크기도 되게 굉장히 커서 마음에 쏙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와서 현관 옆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거실이 나옵니다. 자, 거실에는 천정 시스템 에어컨, 이중 로이창, 그리고 벽면은 실크 방한벽지로 시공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이즈 재고 있습니다. 자, 크기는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대단지로 형성되어 있어요. 자, 이제 이렇게 지나서 작은 방으로 가볼게요. 자, 작은 방에 왔고요. 똑같이 이중 로이창이랑 방한벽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 재놨으니 꼭 확인하세요. 자, 작은 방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다용도실이 나옵니다. 다용도실 안에는 건조기와 세탁기가 들어가게끔 크기가 잘 짜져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나와서 이번 보실 공간은 주부님들의 공간이죠. 예, 주방입니다. 자, 식탁 자리가 중간에 있지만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한쪽으로 밀면 더 커지는 주방이고요. 식기 세척기와 환기창이 있고 냉장고 2대 자리가 잘 나와 있더라고요. 주방 크기도 넓었습니다. 크기 재볼게요. 자, 크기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엄청 크게 잘 나와 있는 주방이었습니다. 자, 다음 보실 곳은 중간방입니다. 자, 중간방에는 이중 로이창, 실크 방한 벽지가 들어가 있고, 조금 아쉬운 점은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크기는 꼭 확인하시고요. 자, 이제 한번 넘어갈게요. 다른 곳으로. 자, 이렇게 뒤돌아서 쭉 가다 보면 부부룸입니다. 굉장히 넓은 부부룸이었고요. 천정 시스템 에어컨, 이중 로이창, 그리고 실크 방한벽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크기 한번 재봐 드릴게요.
자, 이렇게 천정 시스템 에어컨 쳐다보고 있네요. 자, 크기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안방에 깜짝 놀랄만한 짜잔, 네, 화장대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화장대 오른편으로 이렇게 부부 욕실이 있고요. 천정은 돔 형식이었고요. 그리고 코너 선반, 긴 선반, 미끄러운 방지 타일, 그리고 줄눈 시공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색상 화이트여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분양정보 알려드릴게요. 일단 입주금 3,500만원입니다. 신용대출 없이 3,500만원이면 입주까지 가능합니다. 위치는 김포통진고등학교 주변에 위치하며 주변 구곡집도 1억 8천에서 9천 정도 합니다. 그럼 신축빌라를 비슷한 가격에 내 집 마련하시는 건 어떨까요? 보금주택 영상 여기까지고요. 어제보다 오늘 더 많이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